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스방입니다. 식사는 하셨습니까? 예, 오늘도 노스방TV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오늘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여러분, 이 코로나19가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예, 한참 된 것 같긴 한데 언젠지 잘 기억도 안 나는데요. 정확히는 2019년 12월에 중국 우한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코로나가 끝난 것도 아니지만 또 이렇게 오래 갈지도 몰랐는데요. 하여튼 이 코로나 바람에 해외여행은커녕 국내 여행도 마음 놓고 가질 못하고 있었는데요. 예, 이제 코로나도 어느 정도 정점을 찍고 걸릴 사람들은 또 다 한 번씩 걸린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집도 이제 식구들이 다 돌아가면서 한 번씩 걸렸는데요. 예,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지나가서 한시름 놓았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번 걸린 분들은 또 잘 안 걸린다고 하니까 그 부분도 좀 안심이 되는 대목이고요. 오히려 차라리 한 번씩 걸리고 나니까 오히려 마음이 좀 편해지기도 합니다. 예, 여러분 가정에도 크게 이상 없이 무탈하게 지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봄도 되고 벚꽃도 이제 활짝 피고 있으니까 마음도 싱송싱송해지고, 그래서 이제 식구들 데리고 가까운 곳이라도 가서 하룻밤 자고 왔으면 싶은데요. 때마침 정부에서 숙박 할인권을 준다고 하니까 큰 돈은 아니더라도 알뜰하게 여행을 하기 위해서 한번 신청해 볼까 합니다. 예, 저처럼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 할인권은 4월 7일부터 발급이 개시가 되었는데요. 사용기한은 4월 7일부터 5월 8일까지 온라인 여행사 49곳에서 할인권으로 6월 6일까지 숙박 일정을 예약을 하셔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번에 참여하는 온라인 여행사가 49곳인데요. 예, 이 온라인 여행사를 통해서 예약을 하셔야지만이 할인권을 발급받으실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숙박비가 7만원 이하가 되면은 2만원 할인권을 받을 수가 있고요. 7만원이 초과 시에는 3만원 할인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할인권은 5월 8일까지 1인당 1회 선착순으로 발급을 하고, 유효기간은 매일 오전 10시부터 다음날 오전 7시까지 숙박 예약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 시간 안에 예약을 하지 않으면 자동 소멸이 되고요. 미사용자의 경우에는 그 다음날 오전 10시부터 남은 숙박 할인권을 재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약할 수 있는 숙박 기간은 6월 6일까지입니다.
예, 이 할인권의 사용 방법은 한국관광공사에서 운영하는 대한민국 구석구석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숙박 할인권 안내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예, 여기 들어가시면 화면에 이번에 참여하는 온라인 여행사들이 나옵니다. 원하시는 온라인 여행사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본인 인증을 거치고 회원가입 후에 로그인을 하시면은 숙박 할인권 종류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7만원 이하면은 2만원 할인권이고 7만원 초과에는 3만원 할인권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숙박 할인권을 사용해서 숙박시설을 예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바로 이번에 참여하는 온라인 여행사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본인 인증, 회원가입 후에 로그인 하시고 숙박 할인권 권종을 선택을 하시고요. 예, 그리고 바로 숙박 할인권을 사용해서 숙박시설을 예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정부에서 지원하는 숙박 할인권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할인 금액이 조금 작아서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한번 꾹 눌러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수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